시작. 이 귀신탄 애견의 모습입니다. 저 눈동자를 보세요. 사람을 쳐다보지 못합니다, 지금. 자, 축사 들어갑니다. 일로.
응.
머리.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속에 들어있는 귀신의 영들아 다 떠나가 떠나갈지어다. 예수 이름으로 명하 떠나가 떠나갈지어다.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. 떠나가 떠나갈지어다. 자, 일로 보여, 일로. 자, 눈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눈에 권세를 잡은 이 더러운 악령들아 떠나가라 떠나갈지어다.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. 지금 역시 사라져 사라질지어다. 일로 쳐다봅니다. 자, 딱, 자, 바로 쳐다봅니다. 이제
조금 그런 것 같아.
아직까지 음. 정신을 못 차리네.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이 사탄의 영아 떠나가라. 이 나가. 담배에서 나가. 예수피 예수피 나가. 치고 나가. 예수피. 자, 됐어.